안녕하세요. 봄꽃 향기와 함께 화요일 아침을 열어봅니다. 사람들은 이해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다 합니다. 사랑만큼 이해의 단어 또한 중요한 의미를 지니는 것 같아요. 그만큼 좋은 관계를 위해 중요하기 때문일 것입니다. 이해라는 바다 같은 마음으로 꽃처럼 아름다운 관계가 되고 아름다운 관계로 행복한 화요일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파이팅 하세요. 아침에 함께하면 참 좋은 글. 오늘은요, 정용철 시인의 이해는 아름다움의 시작입니다. 인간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이해가 안 되는 존재라는 말이 있습니다. 사람들은 이해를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습니다만, 이해한다는 것은 서로 간의 관계뿐 아니라 우리의 삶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. 이해한다는 말은 작은 말인 것 같지만 사랑한다는 말보다 크게 다가올 때도 많습니다. 사랑해도 하나 되기가 어렵지만 이해하면 누구나 쉽게 하나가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이해라는 단어는 폭이 넓고 깊어 나이가 들어야만 자주 사용할 수 있는 단어입니다. 우리는 이해되지 않는 사람 때문에 너무나 많은 에너지를 소모하고 있습니다. 생각의 폭을 넓히고 다양성을 인정하면 더 많은 사람과 사물과 사연을 이해할 수 있습니다. 이해는 아름다움의 시작입니다. 글, 구성, 윤정근, 낭송, 이온겸. 오늘의 노래 버스커 버스커가 부릅니다. 꽃송이가.
배드민턴 치자고 꼬셔, 커피 한잔 하자고 불러, 동네 한번 걷자고 꼬셔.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라. 그게 어려운 거야. 맛있는 거 먹자고 꼬셔, 영화 보러 가자고 불러, 단대 호수 걷자고 꼬셔. 넌 한 번도 그래 안 된다는 말이 없었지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라. 그게 어려운 거야. 좋아 좋아 하모니카 솔로. 꽃송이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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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 그래 피었네. 꽃송이가 꽃송이가 그 꽃 한 송이가 그래 그래 피었구나. 거리의 사람들 수많은 사람들 그 길의 사람들 그래 나는 내게 얼마만큼 특별한 건지 그게 어려운 거야. 그게 어려운 거라. 그게 어려운 거야.